여러분, 전기제품 살 때 정부가 돈을 준다 하면 믿으시겠어요? 그냥 할인도 아니고 구매 금액의 10%, 최대 30만 원을 계좌로 환급해 준다고 합니다. 이 제도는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인데요. 2025년 7월 4일 이후로 에너지 효율 1등급 가전을 구입한 모든 만 19세 이상 국민이 대상입니다. 심지어 소득 제한도 없습니다. 환급률은 구매 금액의 10%, 한 가구당 최대 30만 원까지입니다. 예를 들어 200만 원짜리 1등급 냉장고를 샀다면 20만 원을 돌려받는 거죠. 대상 가전제품은 총 11가지입니다. TV, 냉장고, 김치냉장고, 에어컨, 세탁기, 전기밥솥, 유선 진공청소기 1등급 없으면 2등급 가능, 공기청정기, 제습기, 의류건조기, 식기세척기. 구입 후 한국에너지공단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사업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. 필요한 자료는 구매 영수증, 거래 내역서, 에너지 효율 라벨 사진, 제품 시리얼 번호가 찍힌 명판 사진. 신청은 2025년 8월부터 가능하고 심사 후 계좌로 환급금이 들어옵니다. 주의할 점. 2025년 7월 4일 이전 구매분은 해당 안 됩니다. 중고 제품, 해외 직구는 제외입니다. 반드시 1등급 라벨 확인하세요. 어차피 살 거라면 1등급 제품으로 환급까지 챙기는 게 이득이죠. 이번 기회에 전기요금 절약 현금 환급까지 놓치지 마세요. 이 제도 주변 사람한테도 알려주고 싶다면 좋아요, 공유, 구독 부탁드릴게요.